안녕하세요, 홍방입니다. 오늘은 과일 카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준비물은 보시다시피 물감, 마스킹 테이프, 그리고 오늘은 마스킹 용액 잉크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뜯어서 접착력을 좀 없애주고요. 여기에 삼각형 모양으로 네, 만들어주고요. 가운데는 요 얇은 마스킹 테이프로 만들어주고요. 끝으로 한 번 더 마지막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붓에 물을 가득히 넣기 전에 이 마스킹 용액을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 얘는 이제 이 용액이 묻은 자리는 물이 닿지 않거든요. 그 방법을 이용해서 안 쓰는 붓은, 붓도 좋고요. 저는 사실 점을 찍을 거라서 얘 살짝 너무 묻네. 이 용액을 찍어서 어우! 마스킹 용액 같은 경우는 저는 한가람 문구에서 샀는데 사실 어디서 사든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 위에 물을 듬뿍 칠해줍니다. 뭐 지우개 말고 마스킹 이거 지, 잉크 용액 지우는 따로 도구가 있어요. 그거 사용하셔도 되고 저처럼 지우개 그냥 사용하셔도 됩니다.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살살 문질러주는 걸로 지우개 질하듯이 하면 이렇게 똑똑 떨어집니다. 깔끔하죠? 마스킹 용액이 너무 얇으면 잘 안 벗겨지더라고요. 이쁘게. 지금처럼 살짝 도톰한 게 깔끔하게 잘 떨어지죠? 이런 식으로. 자, 잘라줬고요. 이런 식으로 붙여줄 겁니다. 카드지를 가져와서 관을 접어주고 뒷면에 양면 테이프를 착착착. 뒤가 좀 심심한데 얘가 그냥 stamping만 했을 때고요. 위에가 아래가 엠보싱을 클리어 엠보싱을 해준 상태인데 한두 번이 아니라 한 네 번 정도 했죠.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좀 반짝반짝하고 올록 튀어나온 엠보가 되어 있습니다.
짠! 완성되었습니다. 이게 조금 아쉽긴 한데 음, 괜찮아요. 그럼 안녕.